이번에 비가 내려서 텃밭이 한쪽이 댐 무너지듯이 망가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많은 비용 들이지 않고 보수하는 과정을 갖다가 좀 담으려고 합니다. 이게 효과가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요게 지금 가로 세로에서 90cm, 60cm 보드롱이거든요. 제가 텃밭 높이가 있기 때문에 60cm를 20cm씩 세 개로 나누려고 합니다. 90cm 같은 크기로 9조각을 냈습니다. 자르기가 굉장히 용이하네요. 보드롱이요. 양쪽에 구멍을 뚫어 케이블 타이로 그냥 묶어줍니다. 케이블 타이로 90cm를 낱장으로 이렇게 다 묶어줬습니다. 요거를 그대로 가져가서 이렇게 묶어서 하면은 밭에 가져가기도 편하거든요. 이렇게 케이블 타이로 묶은 걸 가져가서 밭 가장자리를 막아줄 생각입니다. 지금 요렇게 고랑이 다 파인 거 보이시죠? 요게 일로에 이제 밑거름 준 게 영양분이 다 빠져나가 버립니다. 그래서 비료를 뿌려도 크게 영양분이 없으면 식물이 잘 자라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긴급 보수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나마 비트들은 잘 자라고 있네요. 여기다 가지, 오이 이런 종류를 심을 거기 때문에 굉장히 비료로 필요하거든요. 물에 씻겨 내려가면 계속 비료를 주는 게 힘들기 때문에 일단 흙을 흘러내리지 않게 비상조치를 하려고 합니다.
이게 제가 보드롱으로 마땅한 칸막이가 없어서 여기 타이벌 케일을 갖다 이렇게 연결해 가지고 가져왔는데, 밭이 기네요. 이게 27, 5m 40인데 밭이 예상보다 많이 깁니다. 제가 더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 간편하기 때문에 여기에 제가 여기 지금 성공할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간편하기 때문에 제가 이 방법을 갖다 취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냥 케이블 타이로 연결만 하면 되고요. 마저 이쪽 거를 한번 하겠습니다. 여기도 케이블 타이를 또 앞으로 빼서 안으로. 이게 좀 약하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케이블 타이를 몇 개씩 연결하셔도 됩니다. 네, 여러분 길이는 완성된 것 같습니다. 바깥쪽은 흙으로 이렇게 해줬고, 안쪽에 흙을 갖다가 이제 채울 겁니다. 안에다 흙을 채워주겠습니다.
어허.
안 되는데?
아이고, 웃어서 미안합니다. 도와드릴까요?
아니,
괜찮아요?
이 판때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판때기요? 판때기가 조금 <laughs> 약해 보이긴 한데요. 처음 있는 일이라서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하지만 아빠는 진지하게 일하시니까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과연 잘 버틸 수 있을까요?
아, 이거
조금 깊게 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우, 부러져요, 금방.
너무,
조심하세요.
아니, 땅을 더 깊게 판 다음에 묻어야지, 이거.
그러니까요.
그냥.
아빠 너무 허접합니다.
뭐. 아니, 아까 팠는데 다 깊이 팠는데 그래, 깊이 지금 그래. 응?
도로한 파불입니다. 아니, 흙이 쓸려 내려가면은 또 와서 보수하고 보수하고 그러면 되지요.
그래, 오늘 이걸 방법을 한번 보여줘 보는 거야.
꼭, 한번 실험 삼아서 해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네.
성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5년 농사하신 거 맞으세요?
아, 요거 처음입니다.
<laughs> 미안합니다. 비웃어서.
처음입니다. 아, 요거는 허약하면 여기다 쫄대를 꽂아주면 됩니다. 이거 말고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 쫄대를 이렇게 막아주면 됩니다. 어제 다이 땡 가서 짧은 쫄대를 사려고 했는데 얘 짧은 게 안 보이더라고요. 구해가지고 이렇게 막아주면,
아, 그런 방법도 있네요.
이러면은 좀 버틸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생각해도 훌륭합니다.
정말요? 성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괜찮은 것 같은데요. 일단 바쁘게 보수를 했는데 요 벽이, 물벽이 올 가을까지 버틸 수 있으려나 모르겠습니다. 뭐 시행착오 거치면서, 그리고 옆밭에 피해 안 들이면서 자체적으로 이렇게 이거는 요게 이제 버텨주면은 내년부터는 보드롱을 사용해서 밭 주변에 흙 유실을 막아줄 겁니다. 이게 보드롱 한 장이 1,500원이거든요. 뭐 케이블 타이야 1,000원이면 몇백 개씩 들어있는 거 살 수 있고요. 비용도 안 들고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요게 지금 EM이라고 하는 유용성 미생물입니다. 동사무소에 가시면 무료로 배포해 주시거든요. 요게 뭐 설거지 할 때나 아니면은 채소 씻을 때 요게 또 밭에 뿌려주면은 좋다고 합니다. 요거는 뿌려주는 양이 물 10리터에 소주 한 잔 정도, 그 정도 분량을 갖다 섞어 갖고 뿌려주시면 흙이 아주 유용하다고 합니다. 네. 요걸 한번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EM을 10리터 조리개 저는 두 컵을 넣어서 뿌려줄 생각입니다. 요렇게 섞은 다음에 미생물을 요렇게 넣고 양상추가 잘 크고 있네요. 여기다 이 밭에도 EM을 충분히 뿌려주겠습니다. 양상추 잘 되고 있습니다.
우와, 일주일 됐는데 정말 많이 컸네요. 다음 주는 먹을 수 있겠는데요? 확실히 이 비닐에 친 거 너무 싱싱한데요?
야, 일주일 만에 상추 세트가 이렇게 잘 자랐습니다. 생명력이 좋기 때문에 다음 주면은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일주일 내내 비 소식이 없기 때문에 물을 자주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뿌리가 거의 활착이 된 것 같습니다. 많이 컸네요. 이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그러시고 저희 가족은 물론 주위 분들한테 많이 나눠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